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JMTV 김채연입니다. 바로바로 K9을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인기 많은 K9, 그 중에서도 3천만 원대 미만으로 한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디자인만 놓고 보더라도 연식이 최신형인데 라는 생각 드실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2019년 등록 20년형 모델이었는데요. 3천만 원대 미만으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시죠. 자, 더 K9 3.8 GDI 2WD 플래티넘 1 차량을 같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디자인만 놓고 보셔서 아시겠지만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3.8 모델인데요. 3.3 터보와 다르게 가로로 들어가 있는 게 가장 큰 그릴의 특징이고요. 그 이외에는 모두 다 비슷한 점들이 많습니다. 뭐 라이트라던가 앞쪽 보닛을 한번 클로즈업 해보도록 할 텐데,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10만 킬로대가 넘어가다 보니까 주행거리에 있어서 좀 걱정 많이 하셨겠지만 보닛 글라스 보시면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측면으로 넘어와서 휠 한번 보도록 할 텐데 굉장히 스포티한 휠이 장착되어 있죠. 무려 18인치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90% 정도 넉넉히 남아 있는데요. 왜냐면 22년 43주차 타이어로 교체하신 지가 얼마 안 되셨습니다. 마제스티 9 솔루스로 지금 장착을 해 놓으셨고요. 쭉 같이 이어서 보도록 하겠지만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스크래치가 있는 부분만 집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아마 옵션 위주로만 소개시켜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플래티넘 같은 경우에는 1, 2, 3 그리고 그랜드 플래티넘까지 총 4단계의 플래티넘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옵션 차이가 살짝 있습니다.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bolster 그리고 허벅지 받침대가 빠져 있다라는 미세한 차이점, 그리고 렉시콘 오디오가 아니라는 점, 그리고 세 번째 프리미엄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 뭐 파이핑이라던가 스티치 혹은 퀄팅 부분이 빠져 있다라는 부분에서 약간의 차이점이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계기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풀 전자계기판이 아니라는 점에서도 또 차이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3천만 원대 미만대의 극강의 가성비인 해당 차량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넘어와서 보시면 동일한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휠도 가장자리나 안쪽 모두 스크래치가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니, K8, K5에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스포티한 휠이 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플래티넘이라고만 라인이 적혀있고 1, 2, 3 그랜드 플래티넘 별도로 뭐 따로 인식이 안 되다 보니까 그냥 이 플래티넘만 놓고 보더라도 오, 좀 비싼 녀석이네 라는 생각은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안쪽을 열어볼 텐데 방금 보셨다시피 트렁크 오픈은 됐는데요. 전동 트렁크가 아닙니다. 바로 이 친구가 옵션 차이 중에 하나인데요. 앞쪽을 잘 보시면 전동 트렁크가 빠져있는 열리는 것만 자동으로 열리는 스마트 트렁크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또한 연식이 굉장히 짧은 차량이기 때문에 신형 번호판이 또 들어가 있죠. 측면으로 넘어와서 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까지만 놓고 보시더라도 옵션적인 차이점은 크게 느끼시지 못하셨을 거예요. 전동 트렁크, 풀 전자계기판, 그리고 크렐 오디오라는 점에서 약간의 차이점이 있었는데요. 2열에는 어떤 옵션 차이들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을 보시면요. 차체 크기는 모두 다 동일합니다. 하지만 버튼적인 차이가 조금 있는데요. 전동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후석 sunshade 버튼이 빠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3존 독립 에어컨과 열선 시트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적인 면에서 주로 앞좌석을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실속형인 플래티넘 1도 굉장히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앞쪽으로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름은 4분의 1 정도 들어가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12만 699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핸들 왼쪽으로 차선 이탈 경보장치라던가 차선 유지 보조장치 들어가 있는데요. 앞쪽 화면에서 좀 더 확실하게 안전 옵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서 보시면 운전자 보조에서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주행 편의에서도 보시면 옵션이 대거 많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 정도 트림이면은 빠진 거 없이 거의 다 들어가 있지 않나요? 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은데요. 빠져 있는 점이라고 하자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빠져 있습니다. 안전 옵션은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만 빠져 있는 점이죠. 아래쪽으로 쭉 내려와서 보시면 무선 충전 패드까지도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열선, 통풍 시트 모두 다, 운전석, 조수석 모두 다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차키 컨디션도 역시나 깨끗하게 모두 다 두 개 들어가 있는데요. 왼쪽, 오른쪽 보시더라도 어떤 게 메인 차키를 썼는지 좀 헷갈릴 정도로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오셨습니다. 앞뒤 블랙박스, ECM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유보 내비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옵션적인 면에서 극강의 가성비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가요. 딱 그랜드 플래티넘과 놓고 봤을 때 가격대가 500에서 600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500에서 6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지만 가장 중요한 게 안전 옵션 모두 다 들어가 있다는 점에서 강력 어필을 드리고요. 나는 사륜이 필요 없어 하시는 분들에게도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저희가 앞전 영상에 3.3 터보 그랜드 플래티넘을 찍었던 적이 있는데요. 옵션적인 차이라면은 렉시콘 오디오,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동 트렁크, 뒷좌석의 통풍 시트, 듀얼 모니터 이렇게 생각하니까 많은데? 하지만 해당 차량 궁금하시다면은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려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물론 옵션만 차량을 따지셨겠지만 플래티넘 1만으로도 옵션이 원하시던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었던 차량인데요. 아마 가격적인 면, 옵션적인 면, 그리고 내외관 관리 상태, 그리고 엔카 진단까지 받았던 차량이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마음에 드실 것 같습니다. 3일 시승이 가능하니까요. 3일 동안 직접 타보신 다음에 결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3천만 원이 되지 않기 때문에 10%가 아닌 50만 원만 지불해 주시고 3일 동안 시승이 가능한데요. 시승 직접 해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결정하시면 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1811-2696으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다음에 또 다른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